호우!
호우.
호랑아, 호우는 활기차게 하는 거야.
오, 더워서 아무 생각이 없다랑.
그럴 줄 알고 형이 수박을 준비해.
호랑 와구와구.
아이, 이래네.
어깨라도 와구.
어! 야, 수박 화채 만들 거야.
빨리.
기다려.
싫은데.
먼저 수박을 이렇게 반으로 쪼개는 거야.
기다리다 죽겠다랑.
됐어. 짜잔.
호랑 호 호랑 호.
호호 호, 그만. 자, 이렇게 작은 수저로 동글동글 수박을 파내는 거야.
잘 봐.
요만하게.
호랑 와구 와구 호랑 와구.
아니, 당초에 이게 근데 사이즈를 안 내. 그만 먹어.
왜?
짠! 이번엔 얼음 젤리를 만들 거야. 한 칸에 젤리를 두 개씩.
달콤 와구 눈치 보고 화채 만들고.
그냥 먹어. 그럼 여기에 사이다를 콸콸 부어서 얼리는 거야.
형, 다 얼었다랑.
어디 보자. 짠!
굉장하다.
좋았어.
이거 부어서 먹자 빨랑.
기다려.
후행.
사이다랑 딸기 우유를 섞어봐.
고운 빛깔이 난다랑.
좋았어. 호호!
호랑호.
이제 미니 동글 수박 넣고 얼음 젤리 넣고 사이다 딸기 우유를 부어. 그리고 수박바를 꽂아 마무리. 이게 바로 요리용디 수박 화채야.
허겁지겁 와구 호랑.
호랑아, 형도 한 입만 먹자.
물리고 싶냐?
음, 너 맛있게 먹어.
호랑 와구.